외도를 한 당사자들이 배우자가 나의 외도를 알았을 때 무엇 때문에 힘들어한다라는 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외도의 상황을 알았다. 내 배우자가 외도하는 걸 알았다. 부부관계 별로 없었고 별로 그렇게 관심도 없는 부부였다 하더라도 이것들로 인해서 내 배우자가 갑자기 사형 선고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일 죽을 거야. 물론 그것보다 더 심한 고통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왜냐하면 사형 선고를 받았다 그러면은 이제 내일 죽을 거다 아니면 며칠 있다 죽을 거다 그러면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될지 내려놔야 될지 들어오지도 않고 내려놔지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해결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해결이라는 게 이혼은 아닌 거죠. 이혼한다고 해서 내가 편안해질 것 같다? 그러면은 이혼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혼한다고 해서 편안해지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거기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모든 판단력이 전부 다 마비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충격을 받죠. 엄청난 충격을. 어이없어하고 이제 그때부터 알고 싶어하죠. 자세히. 상간녀는 상대 여자는 누군지, 어떤 여잔지, 무엇을 하는 여잔지, 이런 거에 대한 분노, 질투, 이런 것들이 폭발적으로, 복합적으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존심이 매우 상하게 되죠. 아내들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못해요. 굉장히 올바로 행동하고 모든 것들을 철두철미하게 잊어버리지 않고 잘 진행했던 사람들이라면 올스톱이 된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더 이제 화가 나는 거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됐다. 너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서 그거에 대한 또 자기 자신의 이제 자책감 이런 것들이 들면서 더 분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를 중심으로 아무것도 못해요. 그게 아무리 분리가 잘 돼서 평소에 이 일 저 일을 굉장히 잘해왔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일순간에 올스톱이 돼요. 모든 것들이 다. 거기에서 또 분노하게 되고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자기 생활, 아이들 생일 잊어버린 거는 다반사고 모든 것들을 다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잠도 못 자고 뭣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을 남편들이 눈치 보면서 뭘 해주고 잘해주고 이런다고 해서 해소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계속 캐묻게 되고 확인하려고 들고 이런 거 아니냐 저런 거 아니냐, 그럼 내가 너 때문에 도대체 이런 상처를 왜 받아야 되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게 사실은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저 사람이 이미 이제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됐잖아요. 알게 됐는데 지금부터라도 남편이 행동 변화가 일어난다든지 믿음과 신뢰를 준다든지 아니면 모든 것들을 다 실토하고 잘하겠다라는 생각은 아내 입장에서의 생각인 거지 남편 입장에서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끊임없이 이거는 어땠어? 저거는 어땠어? 그리고 좋게도 물어봤다, 화내면서도 물어봤다. 그 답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왔을 때 그것 갖고 또 이제 분노가 일어나고 이렇게 되거든요. 2차, 3차로. 그러니까 물어보고 내가 상처받고 또 뒤집어지고 이런 경우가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거는 결국은 남편의 외도로 인해서 내가 엄청난 상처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큰 충격을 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식하셔야 될 거는, 아, 내가 이런 일로 인해서 큰 충격을 받았구나. 그래서 남편만 바뀌어서 될 문제가 아니라 나의 심리를 돌아봐야 되겠구나. 이런 인식을 좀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